반갑습니다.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코인은 제로지 코인입니다. 제로지 코인은 최근 제가 바닥을 잡아드린 이후로 추가적인 상승이 안 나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갔고요. 그 이후에 매수 타점을 계속 잡고 있는데요. 한번 조정을 크게 받은 이후로 제가 잡은 바닥 구간 밑으로 현재 조정을 받고 내려간 상태인데요. 오늘 시장에서 이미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주면서 정확히 바닥에서 끌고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미 삼 일 전에도 시그널은 한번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늘 강조드린 패턴, 바닥에서 튀어오른 상승은 한 번은 다시 눌린 다음에 다시 재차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상승 조정 상승 패턴으로 현재 진행 중인 코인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해 하실 겁니다. 이 상승이 끝나고 내일 또 조정을 받는 건 아닌가, 바닥에서 상승이 나오면 상승 조정 상승으로 간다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지금 추세가 완전히 잡혀버렸어요. 자, 오늘 그 이유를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김부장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코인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의 급등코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하단에 시간 나가고 있죠? 시월 삼일 김부장의 급등코는 오픈 레저였습니다. 급등 임박 육백십이 원, 매도가 없고 자율 매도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신청해주신 팔십일 분이 받아가실 수 있었고요. 현재 수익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김부장의 급등코는요, 원래 텔레그램에서 진행했던 건데요. 어르신들이 텔레그램을 어려워하셔서 제가 요금을 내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매일매일 챌린지를 하고 있으니까 급등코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입력을 해놨다가 급등코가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에게 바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급등코는 나갑니다. 연휴 쉬는 거 필요 없이 매일매일 급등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급등코 놓치신 분들은요, 오늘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육백십이 원이었는데 현재 구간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자, 오픈 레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현재 구간대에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죠. 하루 만에. 이렇게 반나절 만에 상승할 수 있는 급등코, 여러분들 자율매도니까요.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추후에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픈 레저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았습니다. 음봉으로 조정받은 이후에 바닥이 잡히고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 구간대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어요. 그 근거는요, 여기 앞부분에서 이미 골든 크로스가 났어요. 여기서 긁어 내렸다는 건 일부러 긁어 내린 거거든요. 골든 크로스는 살아 있습니다. 그 후에 빵 쳐주면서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여기서 문자를 드렸기 때문에요. 상승을 놓치셨다고 해도 다시 한번 기회가 있었던 겁니다. 무려 오늘 아침에 슈팅이 나갔죠. 아침 아홉 시에. 그래서 충분히 이 코인으로 계좌를 플러스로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코인이었습니다. 수익 내신 팔십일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로지 코인으로 돌아와서 봤을 때요. 오늘 이 코인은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일봉으로 봤을 때 아무런 힌트가 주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정확한 건 이제 바닥을 잡았구나. 더는 밑으로 내려가진 않겠다. 이 느낌을 여러분들은 확실히 받으셨을 겁니다. 견고하게 바닥이 잡혔구나. 그럼 지금부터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할 텐데 볼린저 밴드도 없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없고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자, 한 시간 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이제 막 골든 크로스를 만들기 위한 자리대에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급등코 보셨죠? 골든 크로스 만든 이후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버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이런 매수 타점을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게, 이게 한 시간 봉이거든요. 이 영상을 올려드린 시점에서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질 겁니다. 지금 이평선의 갭을 모았어요. 그리고 최근 하락 구간에서 만들었던 흐름들을 돌려 세울 수 있는 골든 크로스를 눈앞에 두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영상을 업로드해드리고 난 이후부터 이제 골든 크로스가 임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최적의 매수 타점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상승 나가는데 고점 아니야? 오늘 십오 퍼센트 올랐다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더 올라갑니다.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위해서는 한 번은 눌린 구간이 나올 겁니다. 이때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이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추가적으로 상승폭이 이만큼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맞고 다시 내려올 겁니다. 여기 제가 만들어 놓은 단단한 지지선이 이게 저항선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지가 바뀌면 저항이 돼요. 강력한 저항이 되기 때문에 다시 내려왔다가 이걸 깨고 올라가는 순간 단단한 지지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한 번은 맞고 내려올 거예요. 여러분들은 오천구백 원에서 한번 털어내고 추가적으로 눌림이 왔을 때 다시 모아가는 전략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 분 봉으로 보면 그 흐름들이 정확히 포착이 되죠. 제가 이 파란 선 뭐라고 했죠? 중요한 선이라고 했습니다. 그 밑에 있는 구간에서 바겐세일 구간이다. 이제 이 파란 선 위로 캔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추가적으로 골든 크로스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는 매수할 수 있는 구간대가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코인으로 큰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빨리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같은 차트를 보고도 수익을 못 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한번 수익을 냈던 사람은 다음 수익을 내는 게 너무 편합니다. 그 수익의 맛을 빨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독하게 가난했어요. 제 첫 사회생활은요, 신림동 반지하였어요. 이거 어디서 포원 사진이 아닙니다. 제가 퇴근하던 퇴근길이에요. 신림역도 아니었습니다. 서울대 입구 대학동이에요. 여기 반지하에서 월세 이십오만 원에 비가 오면 비를 맞고 곱등이랑 살았어요. 그 다리에 털 달린 귀뚜라미보다 큰 벌레가 있어요. 정말 징그럽거든요. 까맣고. 이런 곱등이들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근하기 전에 찍은 사진인데요. 이렇게 반지하였어요. 제 집이 여기 옆에 있었는데 비가 오면 계속 물이 들어가요. 물이 허리까지 찹니다. 이런 집에서 살았어요. 아, 나도 돈 좀 벌어보고 싶다. 이 돈이 뭔가.
그래서 저는 처음 주식을 시작했어요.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는 있는데 경제적인 자유 창출할 수가 없더라고요. 주식은 정말 시드가 많아야 돼요. 그런데 코인은 달랐어요. 그리고 코인으로 저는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딱 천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해봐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천만 원이 사천만 원이 되죠. 그럼 그 사천만 원이 또 네 배가 되면 얼마가 됩니까? 일억 육천이 됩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두 배가 되니까 얼마가 됩니까? 삼억 이천이 되겠죠. 딱 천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 삼억 이천 세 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억 이천이 얼마가 됩니까? 구억 육천, 약 십억이 되겠죠. 자, 천만 원으로 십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런 수익률을 어떻게 낼 수 있다? 제가 잡아드린 타점이잖아요. 그리고 얼마가 나왔습니까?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딱 세 글자 김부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천만 원 가지고 십억이 되는 거예요. 그쵸? 단 몇 개월 만에 이 부근에서요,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얼마가 걸렸습니까? 구 일 걸렸습니다. 천만 원이 십억이 되는 거예요. 자, 또 다른 차트 보여드릴까요? 타운즈 코인 제가 여기서 잡아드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십팔 일 걸렸어요. 십팔 일 만에 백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옵니다. 천만 원이 십억이 되는 타점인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투자를 하고 돈을 모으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이 저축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한 달에 오백만 원. 엄청난 금액이죠. 오백만 원을 저축하기 위해서는 월에 천만 원씩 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힘듭니다. 정말 아껴서 아껴서 저축을 한다고 해볼게요. 일 년이면요, 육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삼 년이면 일억 팔천입니다. 오 년이면 삼억이네요. 자, 그럼 삼억으로 여러분들 서울에 있는 집 한 채 살 수 있습니까? 현실이 정말 냉정합니다. 서울에 있는 아파트 값은요, 이미 삼십억이 넘었어요. 내가 아무리 성실히 모아도요, 여러분들이 살면서 앞으로 평생 서울에서 살 수가 없어요. 물가와 자산은 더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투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자산의 격차를 투자를 통해서만 메꿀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물론 투자는 위험하고요. 준비 없이 뛰어드는 것은 무모합니다. 하지만 공부하고 분석하고 전략을 세운다면 저축할 때랑은 전혀 다른 인생이 펼쳐집니다. 자, 저축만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오 년이면 삼억이에요. 그쵸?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셨는데 천만 원이 십억이 됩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가 않아요. 천만 원이 십억이 되는데 과연 몇 달이 걸릴까요? 우리가 오늘 나눈 이야기는요, 단순히 투자 전략이 아니라 내일을 준비하는 마음가짐입니다. 기회는 늘 조용히 다가오고 있고 준비된 사람만 그 순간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분들이 가정을 책임져야 하는 무게, 매달 고정비에 쫓기는 압박, 내 집 마련의 막막함, 그리고 언젠가는 다가올 노후에 대해서 두려움을 안고 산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생계형 노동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래를 준비할 틈이 없어요. 여유도 없고. 그런데 최근 김 부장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분들도 느끼는 거예요.
더는 혼자 준비하면 안 되겠다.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요, 지금의 하루조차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호텔에서 매일매일 디저트를 먹고 이런 차 한 번씩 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건 제 차가 아닙니다. 전 차 잘 몰라가지고 그냥 마크만 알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어디서 인터넷에서 가져온 게 아닙니다. 저희 회원님들 차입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이런 좋은 차 한번 타보셔야죠. 자, 여기 계신 여러분들 모두가 스스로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꼭 기억을 해주세요. 혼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자, 혼자서 간다면 두렵고 외롭고 불안할 수가 있어요. 이게 맞는 건지. 많은 돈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함께 간다면 이렇게 속도가 붙어요. 그리고 큰 돈을 넣었을 때 심리적인 안정감이 듭니다. 결국 투자는 심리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의 미래는 지금보다 훨씬 더 나아질 겁니다. 자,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문자로 김부장 딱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 김부장이 여러분들의 투자 여정에 함께 하겠습니다.